비는 단비 같은데 바람 소리만 들으면 마치 겨울에 불었던 휘휘휘 소리 내던 그 바람. 구름도 엄청 빨리 지나가요. 나마스테, 나마스카. 내 안에 있는 신성이 당신 안에 내재된 또 다른 신성께, 그러나 하나인 동일한 신성께 경배 드립니다. 라는 인도 인사법입니다. 오래간만에 이런 인사 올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바쁘게, 나름 바쁘게 농사일이라고 남들이 보면 좀 웃을 만한 정도의 그런 일인데도 열심히 일을 했죠. 어찌 보면 저 나름대로의 명상의 시간, 혼자만의 독백과 방백이 어울려진 연극 같은 그런 시간인데, 연극이라 하면 관객과 또는 보여주는 배우가 함께 연출해가는 시공간의 프로그램이죠. 저 나름대로의 연극을 한 셈입니다. 연기라는 것을 한 게 아니고 그냥 제 나름대로 일상을 그대로 영상으로 기록하듯 남기고 또 오픈해 본 거죠. 그게 지루하고 재미없을 경우는 자기가 선택하에 보지 않으면 그만이고요. 또 감사하게 봐주신 분들이 요즘에는 좀 많아진 듯 해서 한편으로는 좀 덜 외롭고 또 한편으로는 감사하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자기가 즐거우려고 뭔가를 하는 거지, 자기가 슬퍼지려고 또 기분 안 좋아지려고 무료해지려고 뭔가를 하지는 않죠.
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내가 그걸 보면서 아까운 시간 낭비가 아니라 공감하고 동감하고 때로는 향수에 젖기도 하고 또 때로는 가슴에 뭔가 움직이는 것이 있다 한다면 엄청난 구독수를 자랑하는 정치 또는 소위 대세인 먹방 이런 것보다도 저 나름대로는 마음 한켠에 깊이 보람 같은 것도 가져보려 해요. 오늘은 밤새 비가 내렸고요. 또 오늘 하루 종일 이 비는 그치지 않고 내린다 하니 농부된 입장의 마음이 편안합니다. 밤새 비와 함께 바람이 불었어요. 지금도 그리 춥지 않아서 문을 열어놨더니 효과음으로 이 바람 소리가 좀 들릴 것입니다. 마치 겨울 바람처럼 슝슝 소리를 내요. 오래간만에 듣는 바람 소리와 함께 촉촉한 단비가 내립니다. 차를 한잔 같이 해볼까요? 바람 소리 효과음으로 잘 들리시죠? 엊그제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 비가 오기 전에 비닐 멀칭까지 했던 그 텃밭 같은 공간에 이걸 저걸 심어보려 그 야채 모종 파는 데를 가봤는데 아직 다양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데 주로 이제 상추 종류, 잎채소 종류가 여러 가지 나와 있고 아직 연한 작은 모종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물어봤죠. 가지나 고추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심어도 되겠느냐, 나와 있는 것이 있길래 그랬더니 잎채소들은 지금 심어도 그 추위에 또는 약간 또 아직도 찬기가 남아 있어서 열매가 맺히는 채소들은 이 냉해를 받을 우려가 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빠르다. 4월 중하순이 적당하다라고 말씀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것들 보면 한 가지에서만 답을 얻을 게 아니라 그걸 보면서 다양하게 생각을 해낼 수 있지 않을까. 때가 있어야 하는 것.
돌이켜보면 작년 이맘때인데요. 서리가 내렸어요. 서리가 내려서 독활, 땅두릅이라고 하는 게 이만큼 올라와서 이파리를 냈는데, 제가 아는 스님과 함께 몇 개를 캐본 기억이 있으니까요. 따본 기억이. 그 후로 그러니까 이맘때가 맞겠어요. 서리가 내리는 통에 이게 새카맣게 다 타버려서 결국 작년에는 땅두릅을 그 후로 따지 못했습니다. 올해는 아마도 그렇게까지 그 서리가 내리지 않을 거라면 땅두릅도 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해봐요. 그걸 따로 오겠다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그 많은 양의 땅두릅을 혼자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누군가 가져가고 나눠 먹으면 원래 취지에 맞는 건데, 가능한 한 제가 아는 사람들이 우선이고 먼저였으면 한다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일부러 하나씩 하나씩 따서 갖다 드릴 성의가 부족하다는 것을 미리 양해 말씀드려요. 지금 수확하고 나눌 수 있는 것으로는 땅두릅이 적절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두릅이 올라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사리가 있는데, 고사리도 사실은 제가 관리하는 땅에 저한테까지 차례가 오기는 힘들더라고요. 어떤 동네 할머니 한 분이 거기를 자기 것처럼 여기면서 오는 분이 있어요. 제가 저도 좀 먹어볼 수 있도록 좀 남기고 가라고 해도 다 끊어 가십니다. 그분은 거기 오랫동안 좀 비어 있었던 적이 있어서 그분한테는 빈 땅, 임자 없는 고사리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건데 왜 나한테 뭐라고 하느냐 이런 태도를 취하더라고요. 설득해도 소용없었습니다. 지금 몇 년째 그분이 다 따가시죠. 어찌 보면 제가 재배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임자 없는 건 마찬가지죠. 사실이기도 하고. 근데 올해는 좀 쉽지 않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풍산개들이 돌아다니는 곳이라 무서워서 할머니가 오지 않으실까 싶기도 해요. 그만큼 풍산개들이 역할을 합니다. 동네 사람들이 얘기를 저한테 물어봐요. 거기 돼지감자 심었다는데 멧돼지들한테 피해 없냐고, 멧돼지들이 다 파먹지 않냐고. 그래서 저는 아직은 멧돼지가 나타나진 않고 고라니들은 많다고 얘기했더니, 자기들의 동네에서는 멧돼지가 이미 밭들을 다 파헤치고 망쳐놨다고 해요. 그 근처인데 풍산개들의 덕을 좀 보고 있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그 멧돼지의 피해가 얼마나 심각하냐면 묘를 이렇게 파헤쳐요. 묘까지. 그래서 선영이 파헤쳐진 채로 몇 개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식목일, 뭐 청명 이런 거 있잖아요. 한식 뭐 등등 들어있는 그런 시기인데, 종중에 있는 분들이 몇 분이 거기를 사초하자. 원래 사초라 하면 잔디를 좀 더 새롭게 이렇게 더 씌워서 묘를 손보는 건데, 그거 하려면 이제 큰 돈이 드니까, 뭐 묘소가 한두 개가 아니니까요. 한 24기 정도 되는 묘소이기 때문에 그 중에 훼손된 곳만, 멧돼지한테 좀 피해를 입은 곳만 더 씌우기 한다는 거예요. 이 야생동물의 피해는 농촌이라고 하는 곳, 농사를 짓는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힘든 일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동물 애호가라든가 또는 생명을 귀히 여기는 분들은 왜 야생의 것들을 괴롭히느냐. 하지만 그 괴롭힘이 직접적으로 힘들어하는 당사자인 농부한테는 대단히 엇나간 서운함을 남게 하는 말이에요. 실제 농촌에서는 그러한 현상이 비일비재하고 제가 그 피해자이기도 하니까요. 그런 얘기, 농사일은 그만하고요. 비가 오는 날, 저는 마음 편히 차 한잔 하면서 그동안 가까이서 눈 맞추고 인사 못한 것들 얘기를 해보려는 거죠. 최근에 제가 잘 아는 그 지인은 병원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당분간 쉬었다가 새로 리세팅해서 시작 해보려는 그런 말을 들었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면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바삐 움직이는데 기본적인 그 서비스 마인드라고 할까요? 보이지는 않지만 주고받는 것이 엄청 각인되고 힘든 일이 서비스예요. 남한테 제공하는 일, 그 반대급부로 무엇가 자기한테 돌아올지언정 서비스는 상대방의 마음을 울리고 감동시키고 기분 좋게 해줘야지, 그 반대인 경우 괴롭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힘들게 하고 가슴 언저리에 뭔가 맺히게 만들면 그것은 망하는 지름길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많이 간과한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른 건 똑똑하고 올바르게 하고 옳다고 하는 것들을 하지만 직접 그 관계를 갖는 입장에서는 그건 그 사람의 입장일 뿐인 것이죠. 이 해당되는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전혀 고려되지 않는 태도이고 그것은 똑똑한 것이 아닌 것이죠. 좀 안타깝습니다. 본인은 그것을 자기 성향이라고 생각하고 묻어버리거나 잊어버리려고 하겠지만 혼자 사는 것이 아니고 함께하는 뭔가 일이었다면 그건 좀 더 자기를 고찰해보고 성찰해 봐야 되지 않을까, 깊이 그런 조언 아닌 조언을 드려보고요. 또 한 친구, 아주 가장 친한 벗인데 요즘에 최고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사실 물리적으로 어디 손발에 뼈가 부러지든 어디 수술을 했다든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외상은 아픔의 농도라든가 불편함 같은 것들은 외부에서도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보이잖아요. 마음의 상처, 우울감 이런 것들은 보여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어렵고 힘들어요. 누가 대신 아파하고 누가 대신 들어줄 수 없는 일이니까요. 자기가 자기 걸음 걷고 돌부리에 채이고 자빠지고 넘어지고 비틀거려도 스스로 자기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어떤 한 분은 되게 그 집안이 좋고 본인의 직업도 아주 괜찮아서 남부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최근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슬퍼하던 분이 생각나요. 그 사람의 직업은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그 사람한테 가면 사람들이 표가 날 정도로 밝게 변화했다고 해요. 그래서 아주 괜찮은 정신상담 의학과 의사라고 얘기가 됐다고 하죠. 근데 그분이 이제 자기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고 하면 글쎄요. 다른 사람은 어찌 생각할지 모르지만 본인한테는 누가 상담해 줄 사람이 없는 거죠. 앞뒤가 막혔고 좌우가 막혔고 그래서 답답해서 이리저리 움츠리고 있거나 뛰다가 위로 또는 아래로 상태를 살펴보니 역시 위아래까지 꽉 막혀 있을 때 그 절망감은 웬만해서는 이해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친구가 그런 지경에 있어서 그것조차도 시간이 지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이었다라고 생각할 만큼의 좀 비껴서서 그 수렁 같은 수렁에서 좀 빠져나와 보기를 저 역시도 간절하게 기원해 봅니다. 부디 좀 강한 마음으로 일어서기를. 종교라는 것이 한편으로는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아요. 10번 잘못하고 한 번 가서 교회 가서 회개하고 눈물 흘리면 마음 편해지고, 그렇죠? 또 수없는 욕심을 부리다가 절에 가서 공양하면 그 욕심이 버려지는 건가요? 하지만 저는 나쁘게만 생각할 일은 아니더라. 왜냐하면 위로할 수 있는 곳이 있으니까. 위로받을 대상이 있기 때문에 이 험한 세상을 살면서 번뇌, 고해의 세상에서도 벗어날 수 있는 마음의 위안처가, 도피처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지식에 많고 적음 그런 것에 전혀 관계없고, 또는 지위고하라고 하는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 구조 속에서도 관계없는 그런 마음의 안식 그리고 도피처, 이게 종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종교의 긍정적인 면을 충분히 인정하고 싶다는 것이죠.
물론 그에 비례해서 부정적인 면이 많고 또 비판하고 싶지만 인간에서 위로를 받는 것보다도 어떤 절대적인 존재 또는 신성한 존재, 자기가 마구 기대도 마음으로 한없이 기대도 받아줄 것 같은 그런 존재에 대해서 믿고 있다면 그것은 어떠한 치료약보다도 큰 것이라 생각하기에 오늘은 부정적인 면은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기탄잘리 69편 한 편을 낭송해서 유튜브 채널에 올렸습니다. 이 얘기가 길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낭송시는 굉장히 짧거든요. 2분짜리 한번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